하지만 우리는 함께 되찾을 수 있습니다. 혹시 요즘 집중이 안 된다고 느끼시나요?
그건 당신 탓이 아닙니다. 우리가 집중하지 못하는 이유, 그건 의지력 부족이 아니라 집중력을 빼앗기도록 설계된 사회 때문입니다.
스마트폰, 에스엔에스, 푸시 알림, 무한 스크롤. 그들은 당신이 집중하지 못하게 의도적으로 설계했습니다.
심지어 딴 생각조차 빼앗겼습니다. 하지만 딴 생각은 창의력과 몰입의 시작점입니다.
그래서 작가 요한 하리는 디지털을 끊고 자연 속에서 집중력을 되찾는 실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말하죠.
내 뇌가 망가진 게 아니었다. 내 환경이 너무 시끄러웠던 것이다.
해답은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입니다. 시스템을 바꾸고 사회적 연대와 토론을 통해 함께 집중력을 되찾아야 합니다.
저는 글쓰기, 독서, 운동, 그리고 북클럽 어서와에서 다시 집중력을 회복하고 있어요.
주의력은 도둑맞았다. 하지만 우리는 함께 되찾을 수 있습니다.